우와, 더블 신성. 이야, 씨. 맞냐 이거. 하루종일 야옹야옹 소리가 날 예정. 야옹 빛의 징조 먹어버렸어요. 그런 좀 음, 그런 행적이 있으십니까? <laughs> 당연히 없으시겠지만 이제 탄생을 하게 된 거죠. 이제 저런 거 바르려면은 어 그거 어 예, 절사 나이사 이봐 오늘 두 번째 절사. 그 divine 좀 하나 더 파밍해 보겠다고. 음, 지금 너 온몸 비틀기를 하는 제 앞에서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자제를 부탁을 드릴게요. 오, 뭐야 이거. 테일랜드의 보메룬. 음, 됐다. 오, 이 절사. 절사 일십을 딸깍. <laughs> 완행 나와버렸어이. 브라보. 음, 파밍법을 한번 공유를 드렸었는데 오늘 방에서 갑자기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 고양이의 혼백을 드신 분들도 계시고 혼백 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요거 무작정 따라하는 CriticalDealer 파밍법, 요거에다가 제가 최대한 좀 심플하게 해가지고 제가 어떤 식으로 파밍을 하는지를 넣어놨어요. 그래가지고 요대로 파밍을 하시는데 굉장히 지금 많이 좀 드시고 계시다. 오늘만 해도 거의 한 스무 분 정도 방송에서 이제 혼백 드신 분이 나왔는데 뭐 고양이 드신 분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파밍이 어떤 파밍을 할지 좀 고민이신 분들은 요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어찌저찌 하다 보니 이걸 맞췄어요. 고양이 오신 분을 맞췄는데 사슴 혼백이 생존에 좋다 그래가지고 막 옮겨가고 있는 듯하다 그런 말씀을 들어가지고, 근데 저는 사슴은 어제 이제 써봤으니까 나는 그래도 고양이 한번 써봐야겠다 해가지고 고양이를 한번 써보고 있는데 고양이가 제가 느꼈을 때는 고양이가 사슴보다 더 좋게 느꼈습니다. 물론 이제 취향 차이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양이 혼백 잠깐 설명을 드리면 고양이의 혼백에 사로잡힌 플레이어의 회피가 육십 퍼센트 증가하고 치명타 명중 확률이 백 퍼센트 증가하고 스킬 속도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이동 속도가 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리고 날뛰는 혼백 고양이 무리를 주기적으로 소환합니다. 이게 되게 좋은 게 애들을 막 밀쳐냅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일단 좀 든든하고, 그리고 일단 회피도 굉장히 좋아졌죠. 거기에다가 치명타 명중 확률까지 좋아져가지고 저한테는 진짜 이거보다 더 좋은 옵션이 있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장갑을 바꿨습니다. 여기 원래 튕겨내기 평점이 이십 가까이 붙어있던 장갑이 있었는데 그 장갑을 벗으면서 제가 생존이 좀 내려갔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회피도 생기면서 그러면서 치명타도 이제 매핑할 때는 거의 뭐 상시 받을 수 있겠죠. 혼백이 아시겠지만은 십칠 초가 유지가 되고 우리가 노란 몬스터를 계속 죽이잖아요. 사냥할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아지메리의 혼백이 여기에 버프창이 뜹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십칠 초? 최대 이십 초부터 계속 이제 일 초씩 일 초씩 떨어지는데 그 내에 몬스터를 계속 죽이니까는 이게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피도 유지가 되고 그리고 치확도 유지가 되고 공속이라는 이속도 당연히 유지가 되겠죠. 그러니까는 장갑에서 부족했었던 그런 회피가 커브가 어느 정도 되면서 치명타 확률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여기서 치명타를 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심정지 쪽 제거를 했고, 그리고 더럽혀진 타격 쪽에서도 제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야생고양이 이쪽 튕겨내기 하고 여기 있는 숙련된 튕겨내기까지 챙겨줬습니다. 그랬더니 몬스터들 사이를 막 비집고 다녀도 에너지 쉴드가 안 깎입니다. 물론 언젠가 한 번은 죽겠죠. 근데 아무튼 그런 부분 생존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챙길 수 있죠. 무형까지 챙길 수 있어가지고 에너지 보호막이 있는 동안 또 회피가 굉장히 많이 증가하는 거죠. 굉장히 이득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저는 이제 얼마 전에 이 허무의 산물 다이아몬드 공허의 소나기를 또 세팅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챙겨주고 있어서 여기에서도 이제 보스전에서는 치명타 확률을 더 많이 챙길 수가 있죠. 실명시켜가지고 더 많이 챙길 수 있습니다. 실명은 여기서 회오리 사격에서 실명으로 또 이제 확정 실명을 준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보스가 주는 치명타 확률이 오십 퍼센트 감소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 과대망상 여기에서 얻어걸린 완벽한 칼침 덕분에 치명타 확률을 삼십 퍼센트 더 얻어가고 있죠, 저는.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출혈 유발 여기서 오 퍼센트 더 챙겨준 거고요. 그래가지고 치명타 확률은 뭐 보스전에서도 굉장히 넉넉할 것 같고 사냥할 때도 굉장히 넉넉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런 고양이 혼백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그 부분이 바뀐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세팅 좀 공유 드릴게요. 레벨이 구십팔입니다. 능력치는 요런 느낌이고 저항은 요런 느낌. 제가 드디어 장갑 타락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홈이 하나 더 생기면서 부족했던 카오스 저항이 챙겨졌어요. 그래서 칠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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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칠십육이네. 음. 요 이 퍼센트를 좀, 네, 챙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아시는 분 계시면은 네, 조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회피를 많이 챙기면서 이렇게 좀 많이 넉넉해졌죠. 사십구 퍼센트. 이동하고 있으면 또 더 오르죠. 오십삼 퍼센트. 그리고 튕겨내기 평점도 진짜 볼품없었는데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동하면서 몬스터 다 죽이면서도 에너지 보호막이 굉장히 많이 유지되는 그런 이유죠. 똑같습니다. 장비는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무기, 화살통, 그리고 투구 다섯 개짜리, 갑옷, 목걸이, 목걸이하고 반지에서 매찬 그리고 저항을 넉넉하게 챙겨주고 있습니다. 전기증폭 쓰고 있고요. 여기, 여기 반지는 새로 만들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크래프팅이 많이 나와서. 장갑, 장화, 허리띠, 그리고 올로스 사용하고 있고 고양이 <laughs> 쓰고 있습니다. 패시브 아까도 보여드렸지만은 여기 근접사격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찍어줬고요.
여기는 조금 자세히 보여드리면 여기 여기 저주 걸렸을 때 이거 물약 먹으면은 그냥 딸깍 하면은 저주 풀리니까 이거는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치명타 피해 보너스도 챙겨주고 물리 피해도 챙겨주고 연날리기에 요 두 개도 챙겨주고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음. 요거는 제가 본문 더보기란에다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모든 영상에는 본문에 더보기 누르시면은 이제 스킬하고 이 패시브 트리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jewel은 치확을 메인으로 검색을 하되 치명타 피해 보너스는 그냥 치확에다 얹는 느낌? 치확이 좀 중요해서 그렇게 세팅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호흡이죠. 번개 카오스. 번개 카오스는 진짜 시청자분이 저번에 카오스가 도움이 되나요? 그때 그냥 어 도움이 됩니다 하면서 바로 검색해가지고 샀던 거. 저희 활에는 카오스가 붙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과대망상은 묵직한 완충 하나만 보고 사시면 되고, 우물심장 다이아몬드는 지금은 시세가 어떤지 모르겠지만은 처음에는 저는 번개 피해만 쓰다가 카오스 피해를 추가해가지고 세팅을 하고 있고, 여기에 냉기저항 최대치가 붙어 있네요. 그리고 공허의 소나기, 이거 진짜 완전 꿀입니다. 여기 여기 가져오는 거. 그리고 요거 요거는 주요 패시브 스킬 공격 치명타 확률 칠 퍼센트를 메인으로 검색을 했고요. 그리고 거기에 활 사용 시 피해 증가 요거 붙어있는 거 그걸로 검색을 했습니다. 나머지는 뭐 네, 설명드렸었고, 요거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지금 요 신중 보스한테 진짜 보스를 끔살을 내야겠다 생각되실 때는 요거 신중 사용해가지고 폭딜 넣어주시면 되고요. 평소에는 폭발투사체 넣어가지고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번 영상에서 공유드렸던 내용하고 똑같아요. 옆에 텍스트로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빼도 되겠죠 이제. 신경갑어. 보스딜 하실 때는 이 피뢰침 바닥에다가 스무 발까지 유지되니까 스무 발 깔아주고, 요 회오리 사격 사용해주고 물약 먹고 Q 눌러가지고 연발 사격 충전하고 우클릭으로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 터지는 거죠. 근데 얘네들 피뢰침하고 회오리 사격이 이 연쇄되는 횟수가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큐에 못 죽이면 다시 충전을 해줘야 돼요. 바닥에다가. 그래서 다시 당겨주시면 죽겠죠? 그런 식으로 사냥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생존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오늘 그 공유드렸던 파밍법으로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많이 드시고 계시기는 하나 안 맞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이게 currency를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해가지고 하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한 번쯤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괜찮으면은 한번 꾸준히 해가지고 currency를 좀 야무지게 땡겨 드시면 될 것 같고, 내 스타일이랑 좀 안 맞다 그러면은 이제 뭐 다른 파밍 빌드들 굉장히 많으니까 변경해가지고 사냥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샤. 그거만 네, 보시면 됩니다. 다른 옵션은 안 보셔도 돼요.
Storming arrow. I shall overcome.
출동!
Too weak, too slow.
기회의 오브.
어우, 뭐 난리가 났다. 이 포탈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다음부터는 포탈을 다 안 바르겠습니다. 음. 이런 맵에서 호신부 그 뭐야 써가지고 못 먹고 죽는다니까? 렉사도 생각을 해야 돼. 적당한 선에서 음, 즐기는 게 맞죠. 이건 좀 과해. 음, 그죠? 과해 과해. 렉 생겼어요. 음. 사람들이 빡세게 파밍들 하고 있나 봅니다.
Quick and lethal.
오우 예. 이게 바로 고양이 효과. 소리 질러이. 완행 나와버렸어이. 브라보.